저에게 성형외과란 제가 생각했던 성형외과는
어, 어, 굉장히 매력적이고 거부할 수 없는 마력.
저에게는 천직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질리지 않는 과.
카멜레온.
섬세함,
환자와 소통하는 창입니다.
창의성이다.
즐거움이다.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 성형외과 삼 년차 이승준입니다. 어, craniofacial 팀에서 삼 년차 임무와 더불어서 학생 교육 담당을 맡고 있습니다. 저희 성형외과 전공의의 하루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임무를 맡았는데요. 저도 저희 성형외과 지원하기 전에 가졌던 편견이 있고 걱정들이 있었는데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이 해소가 되고 우리 과가 가진 장점 그리고 단점들을 좀 자연스럽게 전달하고 싶습니다. 어제가 원래 삼 년 당직은 아닌데 우리 이나자 선생님께서 휴가를 가셔가지고 대신 당직을 서게 돼서 오늘 이 촬영의 시작을 당직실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당직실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침대는 네 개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간식 같은 것도 많이 있고 컴퓨터가 있어서 어, 당직실에서 바로바로 환자를 확인할 수 있어서 좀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 저와 함께 성형외과 전공의 이십사 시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어, 일어나서 처음 오는 곳은 당연히 저희과 환자들이 있는 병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간호사 선생님들이 계신 거예요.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역시 미모가 뛰어나시죠. 저희 성형외과 홍보 한마디 도와주세요.
주치의 선생님들과 교수님들이 회진을 잘 돌아주시고 환자분들 수술에 대해서도 열심히 잘 설명해 주시고 post-op care도 되게 잘 되고 있어서 진료과적으로도 아주 만족스러운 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보시면 저희 일 년차 선생님 두 분 계시죠? 안녕하세요. 이렇게 딱딱한 분위기는 아닌데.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녹화되는 건가요? 지금 녹화되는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어, 성형외과 일 년차 전공의 민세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진짜 대천사이십니다. 대천사이시고 실수도 많이 하고 하는데 항상 위로를 얻고 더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겨나도록 되게 <laughs>
영혼이 없으신 것 같은데.
아, 저 <laughs> 제가 그런 말 자주 듣는데 지금 영혼이 아주 충만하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clears throat> 꼭 많이 많이 지원해 주세요.
우리 성형외과 어떻게 생각해?
정말 재미있고 흥미롭고 하면 팔수록 정말 흥미로운 과이니 많이 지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양파 같은 매력이 있는 성형외과였습니다. 다음은 이제 박진솔 쌤인데요.
네, 성형외과 일 년차 박진솔입니다. <laughs> 잘생겼다, 잘생겼다, 잘생겼다. <laughs> 네. 정말 환자분들한테도 정말 따뜻하기로 유명하신 어, 저희의 그런 대표적인 따뜻한 마음을 가지신 선생님이십니다. 네.
성형외과의 장점 하나, 단점 하나 말씀해 주세요.
단점, 단점이 없는 게 <laughs> 어, 아무, 네.
네, 없는 게 단점이라는 결론을 내리고. 아침에 드레싱 할 때 특별한 거 없었어?
어, 별 문제 없었고 최순영님은 귀 색깔도 좋아지고 하셔서 교수님 퇴원하시자 해서 퇴원하시고.
고생했어. 이렇게 병동에 있으면 교수님 자주 연락을 주셔가지고 저렇게 회진을 돌러 갑니다. 네, 오전 일과 중에 이제 수술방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유방재건 수술이 있어서 오늘 거기 스크럽 들어갈 예정입니다. 네, 오늘 수술을 집도해 주신 우리 허찬영 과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희 성형외과 우리 전공의들 칭찬 한 번만 해주세요.
성형외과 선생님들이 워낙 훌륭하고 잘하고 노력을 또 많이 해요. 훌륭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과장님.
네. 성형외과를 행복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누구나가 행복해져서 가야 되는. 그래서 저희 스스로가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저희 얼굴도 굉장히 이렇게 긍정적이고 뭐 그런 에너지가 넘치는 것 같습니다.
음, 이 턱이 가슴에 이렇게 붙어있는 환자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평생 땅만 쳐다보고 이렇게 고개를 들 수 없는 환자인데, 이분을 저희 주치의 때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자기가 이 빨래를 걸 때 처음으로 하늘을 보고 빨래를 걷었, 그러니까 이렇게 걸었다고. 아, 내가 하는 일이 굉장히 누군가에게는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겠구나. 네, 그런 에피소드가 사실 성형외과에 너무나 많습니다.
오전 수술방 스케줄을 마치고 이제 저는 점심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 과는 저년차 선생님부터 식사를 챙겨줍니다. 우리 일, 이 년차 선생님 다 드시고 나면은 이제 제가 나와서 점심을 먹습니다. 우리 병원이 한식을 잘하는데요. 그래서 보통 줄이 길어서 저는 줄 짧은 걸 무조건 먹어요. 오늘의 메뉴는 떡볶이라서 되게 쫄깃해요. 네, 저희는 이제 점심을 먹고 이제 삼 년 차의 여유, 이제 커피를 마시면서 동기랑 이야기 나누러 왔습니다. 네, 옆에는 이제 우리 스케줄을 담당해주는 제 동기 김유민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삼 년차 김유민입니다. 오빠 혼자 해야지. 음.
자, 과장님한테 혼나기, 원장님한테 혼나기.
원장님.
과장님한테 혼나기. 과장님께는 몇 번 혼난 적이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좀 덜 당황스럽지 않을까. 원장님이라고 했지.
아, 나 생각이 짧았던 것 같아.
원장님한테.
생각해보니까 원장님한테 혼나는 건 되게 큰 일로 혼날 수 있어서 <laughs> 내가 대답을 잘못한 것 같아.
하지만 두 분 다 잘 혼내시진 않으시죠. 예.
네, 둘 다 좋으십니다.
예.
대답을 <laughs> 정정합니다.
개인 병원을 차릴 거다. 대학 병원에 남을 거다. 하나, 둘, 셋.
병원에 남겠습니다.
대학병원?
어, 제가 추구하는 의사상이랑 맞는 모습이어가지고 저는 개인 병원보다는 대학병원이나 국가병원에 남고 싶습니다.
들어와서 보니까 실제 대학병원에서 할 수 있는 수술들, 뭐 미세수술이나 되게 큰 광범위한 수술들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 년은 좀 짧지 않나.
짧지?
자, 다시 태어나도 성형외과 지원한다, 안 한다. 하나,
음, 지원한다!
한다.
왜죠? 만족하나요?
우리 과만한 과가 없다고.
아, 그죠.
네.
진짜 재밌어서 저는 추천하고 싶어요. 저희 과가 너무 재밌습니다.
네. 네, 제 오후 일정은 교수님 외래에서 이제 진료를 도와드리는 일정입니다. 수부의 대가이신 은석찬 교수님 외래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말 다양한 능력이 있으신 교수님입니다.
핸드의 전부이신 은석찬 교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제 손, 엄지손가락을 좀 잡고 좀 비틀거나 이렇게 일하는 것처럼 한번 해봅시다. 예, 예. 인대가 지금 보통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성형외과란 어, 환자와 소통하는 창입니다. 단순히 어떤 그 미용적인 그런 수술만 추구하는 분야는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고 어, 활동 범위가 아주 어, 무궁무진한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어, 용기 있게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일 세 남아 Max palatoplasty 받은 하나고 보호자 원해서 내일 퇴원 예정이고 일주일 뒤에 교수님 외래 follow-up 예정입니다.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롱민입니다. 그리고 성형외과 교수로 있습니다. 성형외과를 하게 된 이유는 어, 제일 매력적인 거는 늘 똑같은 수술을 안 한다는 거였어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다루는 과가 성형외과 외에는 없죠. 그 다음 같은 수술을 해도 수술하는 사람이 얼마나 생각이 굉장히 결과를 크게 좌우를 해요. 똑같은 수술이라도. 그런 게 다른 외과하고 또 차이점이고 우리의 자랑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이제 회진을 마치고 이제 제 환자들 파악하고 이제 저희 팀 전공의들끼리 토론하고 뭐 환자 특이사항 공유하는 시간을 진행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어, 승준아.
네, 오늘 전공의 회진을 주관해 주실 우리 팀 치프 김진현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그 김진현입니다.
네.
카메라 계속 들고 다닌 거야? 그러면?
아, 네, 계속 들고 다녔는데 재밌었습니다. 제 평생에 언제 주인공이 돼보겠습니다.
우석이는 뭐 논문 좀 읽고 있나?
네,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들고 있어?
네.
네, 교수님. 그래? 어.
네, 저희 성형외과에서 이제 림프 부종이라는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고 계신 명유진 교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서울대학교병원 성형외과 조교수 명유진입니다. 내가 오니까 되게 경직돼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이렇게 너무 경직돼 있네, 표정이.
아니, 원래 이랬어요, 교수님.
어?
원래, 원래 이랬습니다.
원래, 원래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
네.
나 갈게.
네.
아, 예, 교수님.
네, 마무리 잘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마무리 잘해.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네. 감사합니다. 아, 저희 과 지원하시면 이런 거는 아주 흔하게 마실 수 있습니다. 지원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사실 수술하는 과들이 대개는 되게 좀 강압적이고 위아래 이제 위계질서도 강하고 이제 그런데 또 시절도 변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도 이제 좀 더 전공의들에게 자율도 많이 주고 좀 편하게 대해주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네, 성형외과 지원하시면 제가 정말 열과 성의를 다해서 많은 것들을 가르쳐 드리고 좋은 성형외과 의사가 되시는데 제 또 모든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커피도 준비돼 있어요. 네, 많이 지원해 주세요.
어, 저희 성형외과는 어, 정말 재미있는 수술들이 많은 과입니다.
힘들 때도 많은데 그 힘듦을 이겨낼 수 있는 중독성이 있습니다.
결코 질리지 않는 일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성형외과를 지원하시면 결코 후회할 일이 없습니다.
진로 고민을 저도 굉장히 많이 했던 한 사람으로서 저희 과 되게 재밌고
굉장히 매력적이고
너무 겁먹지 마시고 용기 있게 저희 지원해 주시고
청출어람이라는 말이 부끄럽지 않게 그런 성형외과 의사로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
꼭 성형외과 하십시오. 아주 좋은 과고 또 앞으로 할 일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제 퇴근하는 길입니다. 저희 과가 또 전공의 특별법을 또 준수하고자 저는 이렇게 퇴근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한 하루 어떠셨나요? 일단 전 최선을 다해서 저희 전공의들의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했는데 잘 전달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하루 즐거웠습니다. 안녕!